안녕하세요. 디스트레스TV 디티입니다. 어, 이번에 올리는 영상은 제가 이전에 앞섰던 영상들처럼 비트코인이나 여러 우리가 투자하는 거에 대한 영상이 아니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 제가 제안을 드리고 의견을 듣고자 싶어서 만든 영상입니다. 그러니 보시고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올린 영상은 유튜브에 대해서 수익 나눔 프로젝트고요. 그 슬로건은 소비도 생산이다 라고 하는 슬로건입니다. 제가 이 프로젝트를 개설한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현재 유튜브 같은 경우는 시청자는 시간 및 데이터를 소비하지만 수익은 유튜버만 갖는 그런 어떻게 보면은 쌍방향이 아닌 일방적인 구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수익 창출의 주체인 시청자분들께 조금이나마 수익을 공유해보기 위해서 이번 프로젝트를 아마 개설을 하게, 하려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하다 보니 생산자와 소비자의 상생이 정말 중요하다고 더, 더 판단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실제 내가 돈을 투자하고 손해를 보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 프로젝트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이런, 이번 프로젝트 수익 공유에 대한 나눔 비율을 말씀드릴 건데요. 이 나눔 같은 경우는 현재 제가 만약에 월 수익이 어느 정도 그 나오게 되면 그걸 먼저 공개를 할 거예요. 그래야지 투명, 투명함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그 공개된 수익의 월 수익의 삼십 퍼센트 정도를 온라인 이벤트를 통해서 공유를 할 거예요. 그리고 또한 십 퍼센트를 더 추가해서 오프라인에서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를 통해서 수익을 공유하는 것을 전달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 총 사십 퍼센트의 유튜브 수익을 저는 나눔을 실시할 겁니다. 어, 예를 들자면 월 수익이 만약 오천만 원이라고 할 때 우리가 삼십 퍼센트는 천오백만 원 정도의 삼십 퍼센트 자금은, 어, 온라인을 통해서 할 거고요. 십 퍼센트인 오백만 원 정도는 우리가 오프라인을 통해서 하는 그런 구-, 구조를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월 수익이 오천만 원이라고 한다면 사십 퍼센트 수익이 이천만 원이기 때문에 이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구독자분들과 공유하는 걸 하려고 하는 게 이번 프로젝트라 보시면 되고요. 어, 어떻게 보면은 유튜브라는 구조상 나눔에 대한 금액의, 금액의 가치는 구독자 및 시청하시는 분들에 의해서 조회수에 따라서 결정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물론 그에 따른 제가 올리는 유튜브 영상이 정말 품질이 저하된 영상이 아니라 여러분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을 앞으로 자꾸 더 올릴 수 있도록 저도 노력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 열심히 봐주시는데 제가 아무렇지 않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영상들을 올릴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더 자극이 될 수 있게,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이 정말 제 영상을 사랑해 주셔서 제가 조회수가 많이 올라간다면 저는 또 더 그에 맞게끔 퀄리티 있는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저도 노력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생산자도, 크리에이터인 생산자도 우리가 소비자도 둘 다 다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유튜버의 어떻게 보면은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서, 해보기 위해서 이번 영, 이번 프로젝트를 저는 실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세 번째로 온라인에 대한 온라인 참여 및 수익에 대한 공유를 위한 조건, 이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참여를 하-, 온라인에 대한 참여는 저희 디스트레스TV 영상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라면 누구나 다 가능을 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나중에 이벤트에 참여하시려면 구독을 항상 눌러주시고, 그리고 영상 조회수가 구독자 수의 구십오 퍼센트 밑으로 떨어진다면 저희가 그렇게 모았었던 수익 공유 금액은 다음 달 이월할 거예요. 왜냐하면 구독만 해놓고 시청을 안 하시는 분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정말 구독을 하셨던 분들이 손해볼 수 있기 때문에 구독하신 모든 분들이 다 같이 노력한다는 모습을 전 보고 싶어요. 그래서 만약에 구독자 수가 백 명인데 시청 조회수가 구십오 명, 구십오 회가 안 돼요. 그렇다면 어떤 분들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나중에 이벤트만 당첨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정말 열심히 시청하신 분들이 손해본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 있기 때문에 저는, 어, 웬만하면 그런 분들이 없게 하기 위해서 이, 이런 구조를 만들도록 할 거고요. 또 만약에 제가 영상을 올렸을 때 광고가 나가게 된다면 열심히 잘 시청해 주세요. 우리가 광고를 시청을 하는 돈으로 결국은 우리가 유튜브에서 저희가 돈을 받고 그거를 시-, 크리에이터가 갖게 되는 거고, 크리에이터는 그걸 또 시청자와 구독자분들께 공유하는 거, 그게 현재 제 목표니까요. 아시겠죠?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어, 구독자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거, 이거는 목표 달성이니까 꼭 잘 들으세요. 동영상 평균에 대한 그 시청 지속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만약에 십 분짜리 영상이면 칠 분 이상을 시청을 해주세요. 그래서 동영상이 시청 지속 시간이 칠십 퍼센트 넘게끔 그, 그 노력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만약에 조회수가 만약에, 어, 십 분짜리 영상인데 백만 뷰가 나왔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영상을 재생한 시간은 일 초, 이 초밖에 안 된다고 한다면 정말 그거는, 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유튜브라는 시스템에서 돈을 얻어간다는 게 조금 사기가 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청하는 그 시청은 시청대로 열심히 하시고 그거에 대한 우리가 보상으로 돈을 받는 거죠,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서로 서로 열심히 해서 유튜브도 잘 되고 저희도 잘 되고 이런 어, 이런 것들이 될 수 있도록 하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그런 그 올리는 영상마다, 어, 그 지속시간이 칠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게 된다면 마찬가지로 아까 조회수와 마찬가지로 다음 달로 이월할 거예요. 그러면 구독자분들께서 손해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영상 올라오면 같이 봐주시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모두 수익을 같이 나눠 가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지만 시청하지 않는 구독자가 우리가 이벤트에 참여되는 것을 최대한 막기 위한 조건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다 같이 우리가 잘 되기 위해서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선정 방식이에요. 일단은 첫 번째 이게, 어, 몇 번, 몇 회차까지 갈지는 모르겠어요. 나중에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저희가 생각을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 일단 처음에는 저희가 로또라는 구조를 빌려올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렇게 따지면 확률이 없는 거 아니냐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게 할 거예요. 일반적으로 로또는 일 등이 당첨되기 위해서는 팔백십사만 분의 일이라는 확률에 기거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주변에서 당첨됐다는 걸 보기가 힘들죠. 그죠? 하지만 저희 디스트레스 채널에서 하는 우리가 이 수익 공유에 대한 프로젝트에 대한 로또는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로또의 사 등에 대한 추천 방식으로 갈 거예요. 그 사 등에 대한 우리가 확률은 칠백삼십삼분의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 구독자분들이 참여했을 때 생각보다 아마 당첨되시는 분들이 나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정말 이것조차도, 어, 이벤트에 그 당첨되시는 분들이 없다면 다른 방법을 빨리 바꿔야죠. 그래서 수익이 이게 모여, 어, 다르게 쓰이지 않게끔, 그리고 이게 오로지 구독자분들에게 갈 수 있게끔 저, 전 노력을 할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로또의 형식과 유사하지만 확률은 훨씬 더 높습니다. 그리고 로또의 사 등 확률인 우리가 칠백삼십삼분의 일 정도의 확률로 저희는 이벤트를 시작을 할 거고, 하는 방법은 우리가 똑같아요. 어, 우리가 일반적 로또는, 어, 사십오 정도의 숫자 중에 여섯 개가 맞으면 되잖아요. 저희 디스트레스 채널에서 하는 선정 방식은 사십오 개 숫자 중 여섯 개를 보내주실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 네 개 번호가 일치한다면 당첨이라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진행 방법은 다시 한번 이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진행 방법은 유튜브에 대한 수익이 정산일이 있을 거예요. 전 아직 받아본 게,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날이 언제인지 몰라요. 하지만 정산 받고 나면 저희가 D 플러스 칠 일 정도의 칠 일 정도 후에 실시간을 통해서, 실시간 스트림을 통해서 추첨을 하는 거를 할 거예요. 그리고, 어, 우리가 수익이 정산일이 되면 저희는 그거에 대한 수익을 공개를 할 거고, 공유되는 금액을 공지를 해서 칠 일이라는 시간 동안에 이제 좀 여유를, 텀을 두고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리고 그 참여를 받는 거는 실시간 스트림 두 시간 전까지 d 점 de 점 스트레스티비 골뱅이 지메일 닷컴으로 본인이 선택한 여섯 개 번호와, 이 중요해요. 여섯 개 번호와 전화번호를 함께 입력을 하셔서 우리가 저희 앞에 위에 있는 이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구독 신청한 계정의 메일만 인정하기 때문에 중복을 최소화하는 방법을 택했어요. 그리고 만약에 당첨되신 분이, 어, 네 개가 아까 되신 분들을 저희가 뽑는 거잖아요. 당첨되신 분들이 오 인이 넘을 때는, 어, 그거는 추가적인 복불복을 추첨을 통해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당첨자가 다섯 명 이하까지 떨어지도록 만들 거고, 다섯 명 이하가 된다면 공유 금액을 n분의 일에서 나눠드리도록 할 겁니다. 어, 저희가 무슨 로또처럼 몇백억씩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조금이나마 수익을 얻어가서 그런 구독자분들이 기쁨을 얻을 수 있도록, 그리고, 어, 한 달 동안 시간이 지나면서 시청을 하시고 났을 때, 아, 뭐 이번 달은 혹시 내가 당첨되지 않을까라는 기대, 기대 심리를 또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소통할 수 있는 것들을 마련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한 명만 되시면 한 분이 다 가져가실 수 있도록 하는 구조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또 말씀드릴 거는, 공유되는 수익금은, 어, 시-, 당첨, 당첨금이죠. 본인을 확인한 후에 즉시 이체를 통해서 전달할 거예요. 그리고 미성년자는 절대 참여하지 불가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미성년자는 절대 참여 불가합니다. 나중에 다 시-, 본인 확인할 때 저희가 이걸 다 확인하고서 보내드릴 거예요. 이게 안 된다면 절, 어, 돈을 드리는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우리가 오프라인을 통해서는 저희가 만나, 미성년자 분들도 만나뵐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온라인을 통해서 하는 거는 이거는 안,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어, 미성년자분들에 대한 시청자분들은 죄송하고요. 왜냐하면 제가 만든 영상을 올릴 때 항상 이거는 아동용 영상이 아닙니다 라고 저희가 선택을 하고 올려요. 그렇기 때문에 미성년자가 아닌 성인을 대상, 대상으로 한 온라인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차후에 더 많은 시청자분들께 혜택을 어떻게 드리는 게 좋을지 연구해서 시간이 갈수록 더 좋은 나눔 콘텐츠가 될 수 있도록 채널에, 그리고 저희 채널 이름이 D 스트레스잖아요. 이거를 원래 디이, 우리가 디아이, 디아이 스트레스는 나쁜 스트레스고요. 디이 다음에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를 줄여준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요즘에 글로벌 자산 시장이 많이 하락을 하고, 그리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하락한 상태에서 지금 더 떨어질지 아니면 여기서 횡보를 할지 모르는 사-, 그런 상태에서 투자자분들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조금이나마 줄여줄 수 있도록 우리가 분석 영상도 올리지만 그걸 보시고, 그리고 그 시간이 흘러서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날 때마다 우리가 조금이나마, 어, 희망이 될 수 있는 채널이 될, 되도록 저는 노력을 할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지금 이렇게 제안해드리고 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부족한 점이 있다든지, 이게 아, 이런 거는 법적인 문제 소지가 될 것 같아요, 디티님, 이런 게 있다면 저한테 미리 알려주세요. 왜냐면 이거는 제가 제안을 드리는 거지 아직 시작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제안 주시는 거에 따라서 저는 언제든지 예, 그 방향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어, 디스트레스TV 채널은 법을 지키는 범위 내에서 항상 진행하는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점점 네, 다 설명해드려 해드려 가니까 조금만 더 힘내세요. 자, 유튜브를 시청해서 크리에이터가 수익을 얻는 구조라면 일정 부분일지라도 시청자가 소비한 시간과 음. 소비한 시간과 데이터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전 생기길 바래요. 그리고 이게 정말 제가 요즘에 해드리고 싶은 말인데, 내가 좋아하는 게임을 하고 보상을 받고, 걷고 보상을 받고, 그리고 유튜브도 보고 보상받는 이런 시스템이 빨리 갖추어지길 바래요. 그래서 소비도 생산이다 라는 거, 우리가 점점점 우리 시대가 무노동 시대로 점점 가고 있잖아요. 우리가 인간이 노동을 통해서 돈을 벌어왔는데 그런 자리들이 점차 에이아이와 기계를 통해서 인간이 노동할 수 있는 시간은 점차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인간은 뭘 하면서 돈을 벌어야 될까요? 결국은 소비를 통해서 생산할 수 있는, 소비를 통해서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이런 시스템, 시스템이 좀 갖추어져, 갖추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미 나와 있는 Play to Earn 같은 이런 게임을 하고 돈을 받고, 스테픈 같이 우리가 걷기만 해도 엔에프티를 받아서 하는 것처럼, 우리가 실질적으로 우리가 게임을 하는 사람도 많지만 영상을 보는 사람도 정말 많잖아요. 그런데 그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데이터를 내가 사용을 하고, 내, 내가 돈 내고, 내가 돈을 낸 데이터를 쓰고 시간을 소비를 하게 되고, 그리고 어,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빅데이터를 가지고 내가 쓴 데이터에 대한 빅데이터를 가지고 기업들은 실질적으로 그런 거를 가지고 소비 패턴에 맞춰서 어, 마케팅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하는 것 자체가 다 그게 생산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소비도 생산이라는 말을 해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어, 남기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본 채널의 영상을 사랑해주시는 분들과 어, 소통 및 공유하기 위한 프로젝트라는 걸 알아, 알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어떠한 투자 및 돈을 강요하지 않으니까 그거 꼭 아시셨으면 좋겠고, 이벤트를 하는 것에 있어서 어떠한 조작도 생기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전 다짐합니다. 그래서 저희 디스트레스티비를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도 그만큼 많은 노력을 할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어, 따끔한 충고 또는 의견 아니면 지지 이런 것들을 댓글을 통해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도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는 채널 되도록 만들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